우린 이제 100세까지 살 건데요. 내 인생에 남은 수십 년만큼은 제대로 영어를 즐길 수 있는 지름길, 이 세 가지만 지키면 6개월 안에 반드시 성공하는 비결을 알려드릴게요. 영어와 우리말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어떤 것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어순이겠죠? 어순이 다르다는 것은 초등학생도 아는 너무나 쉬운 대답인데요. 그럼 이 어순을 어떻게 하면 힘들이지 않고 쉽고 빠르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문법 공부 없이, 단어 공부 없이 10초 만에 어순이 되는 지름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어민이 하루에 사용하는 80% 이상의 어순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바로 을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나는 먹는다를 영어로 만들어 볼까요? 쉬우니까 바로 만들어 볼 수 있겠죠? 나는 I, 먹는다, eat, I eat. 그럼 이 문장 다음 뒤에는 무엇이 나와야 할까요? 당연히 먹는다 뒤에는 무엇을 먹는지가 나와야 합니다. I eat a hamburger. 나는 먹는다. 무엇을? 햄버거를. I eat dinner. 나는 먹는다. 무엇을? 저녁을. 이번에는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나는 가지고 있다를 영어로 하면 I have. 그럼 뒤에는 어떤 내용이 나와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가 나와야겠죠? I have pen. 나는 가지고 있다. 무엇을? 펜을. I have a car. 나는 가지고 있다. 무엇을? 자동차를. 제가 지금 영어 어순을 설명하고 있는데 어려운 문법 용어나 어려운 단어를 말한 게 있나요? 네, 없습니다. 나는 준다. 그럼 뒤에는 무엇을? 나는 보낸다. 그럼 뒤에는 무엇을? 주위에 찾아보면 을를로 끝나는 문장들이 정말 정말 많은데 이렇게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지름길을 많은 분들이 놓치고 살고 있습니다. 영어라는 게 써먹을 때 재미가 있거든요. 문법 공부 없이, 단어 공부 없이 지금 당장 써먹을 수 있어야 재미가 있지 않을까요? 레벨 1이 없으면 레벨 2도 없고 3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씩 밟아나가야 한다는 것은 어린아이도 아는 상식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말, 지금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말부터 해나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작은 시도도 하지 않는데 어떻게 영어 실력이 늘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않나요? 이렇게 을를이 적응이 되면 그때부터는 여러 가지 어순을 연습을 하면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람 동작, 사람 동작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길을 가고 있는데 내 친구가 커피를 마시고 있는 것을 봤을 때 문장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나는 내 친구가 커피를 마시고 있는 것을 봤어. 그럼 첫 번째는 내가 본 거니까 당연히 나, I. 두 번째는 동작, 봤다, saw. 그리고 누가? 내 친구가, my friend. 무엇을 했죠? 커피를 마시다, drink coffee. I saw my friend drink coffee. I saw my friend drink coffee. 이렇게 영어 어순 공식으로 바로바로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나는 개가 짖는 것을 들었다.
나는 I, 들었다는 heard. 누가? 개가. A dog. 동작은 짖다. Bark. I heard the dog bark. I heard the dog bark. 이렇게 사람 동작, 사람 동작이라고 알고 있으면 쉽게 쉽게 문장을 이어갈 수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정말 자주 써먹을 수 있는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내가 말한 것 이해했니? 라고 말할 때 내가 말한 것, 내가 먹은 것은 사과야 라고 말할 때 내가 먹은 것, 내가 말한 것, 내가 먹은 것 너무나 쉬운 단어이지만 당장 영어로 말하라고 한다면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이런 것도 어순만 알면 바로바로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what 다음 사람 동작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때 what의 뜻은 뭐뭐 한 것이라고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써먹어 볼게요. 내가 말한 것, 어순 공식에 따라서 what을 적고 다음은 내가 말하다. 나는 I, 말했다는 said. 그럼 최종 문장은 what I said, 내가 말한 것. 내가 먹은 것, 처음 what으로 시작하고 다음은 사람 동작, 내가 먹었다는 I had 이렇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최종 문장은 what I had. 그럼 이런 내용을 가지고 문장으로 연결을 할 수 있는데요. 내가 말한 것 이해했니? 이해했니는 영어로 do you understand 이기 때문에 do you understand what I said? Do you understand what I said? 내가 먹은 것은 사과야. 내가 먹은 것은 영어로 what I had 이기 때문에 what I had is apples. What I had is apples. 내가 먹은 것은 사과야 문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런 영어 어순들을 외워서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처음 뭐부터 말해야 할지 모르는 우리 초보들에게는 이렇게 문법 공부 없이 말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쉽게 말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쉽게 쉽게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이 꾸준히 영어 공부를 하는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새해 영어 공부를 계획하신 분들 지금도 잘하고 있으신가요? 우리가 늘 영어 공부를 계획하곤 하지만 실패를 많이 하는데요. 하지만 지금부터 제이쌤이 알려드리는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힘들이지 않고 꾸준히 6개월 이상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습관의 재발견이라는 책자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실행에 옮기는 것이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낫다. 거창한 내용보다는 아무리 사소한 계획이라도 실행하는 것이 바로 비결이라는 점인데요. 우리가 영어 공부를 시작하면 하루 이틀 그리고 며칠은 잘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영어 공부가 점점 힘들어지고 어려워집니다. 그럼 우리는 열심히 해야 돼 라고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감정의 지배를 받아서 결국 원점으로 돌아오는데요. 왜 자꾸 반복이 될까요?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지 않는 결정적인 이유를 정말 쉽게 한마디로 정리하면 하기 힘들기 때문에 안 하는 것입니다. 하기 쉬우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마치 운동과도 비슷합니다. 내가 처음부터 욕심이 앞서서 20kg의 무게를 들려고 하면 하루 이틀 버티다가 결국 포기하게 되지만 처음부터 1kg이나 3kg으로 시작하면 부담이 되지 않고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만약에 하루에 1분 영어 공부를 한다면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무리 하기 힘들어도 1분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매일 1분 한다고 변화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10이라는 전략이 필요한데요. 이대로만 하면 확실히 6개월 이상 성공적인 영어 공부를 보증합니다. 오늘 내가 계획한 영어 공부 시간이 10분이다. 그러면 10분 정도 공부를 해봅니다. 그런데 10분 정도 하니까 좀 힘들다고 생각이 되면 5분으로 조정을 합니다. 오늘도 5분, 내일도 5분 꾸준히 할 수 있다면 내게 공부하기 가장 적당한 시간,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할 수 있는 시간은 바로 5분인 것입니다. 오늘, 내일, 그리고 다음날, 또 다음날 그렇게 일주일 정도를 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6분 또는 10분 정도로 늘려봅니다. 그리고 꾸준히 계속 해보면서 천천히 시간을 늘려가는데요. 이렇게 우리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면 뇌도 힘들어하지 않고 점차 변화에 적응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단 하루라도 빼먹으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습관이 형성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그런 루틴이 깨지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정말 영어를 잘하고 싶은데 의지가 약해서 번번이 포기하고 그만뒀다면 이 방법을 꼭 사용해 보세요. 실패 확률이 없이 내가 정한 시간만 계속 매일 유지하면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에 10분 정도 해서 하루에 20분 정도 해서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영어 공부는 하루에 3시간 이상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성공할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영어 공부만 해서 살 수 있을까요? 직장도 다녀야 하고 다른 할 일도 많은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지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에만 이 의지를 다 사용할 수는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조금만 하다가 포기하는 것보다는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꾸준히 하게 되면 1년 뒤에 내 모습은 하루에 1시간 또는 3시간 이렇게 공부하는 멋진 사람으로 변화가 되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현재 지름길 영어 카페에서는 이렇게 많은 회원분들이 매일 조금씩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하면 확실히 동기부여가 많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댓글을 참고하시기를 바랄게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으면 대부분 좋아하기 마련입니다. 영어 공부도 마찬가지인데요. 물론 영어 공부라는 것이 나의 미래, 나의 장래를 위해서 하는 것이 맞지만 우리 뇌는 모국어가 아닌 외국어가 들어와서 굳이 공부해야 하는 상황을 싫어하기 때문에 우리는 뇌에게 선물을 주는 것, 즉 보상을 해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습관의 완성이란 책자에서 저자는 보상을 다른 말로 행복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어떤 행위에 대해서 보상을 받는 행복을 누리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런 보상에는 내적 보상과 외적 보상이 있습니다. 먼저 내적 보상은 우리가 성취감을 느끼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자존감과도 연결이 되는데요. 매일 꾸준히 내가 정한 시간에 목표를 성취할 때 그것이 아무리 작은 목표라도 우리는 성취감을 느끼게 되고 또한 내가 원하는 길로 잘 가고 있다는 안정감을 누리게 됩니다. 영어 공부에 성공한 사람들은 이런 성취감을 누리고 있고 이런 성취감은 내일의 성공을 기대하게 되고 반복이 된다는 점이 정말 중요한데요. 하지만 만약 의지를 강조하면서 하루를 빼먹게 되고 또 계속 빼먹게 되면 우리는 스스로 의지가 부족한 것을 탓하며 자책을 하게 되고 점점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또한 이런 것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결국 영어 공부를 중단하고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외적 보상은 자신에게 주는 실제적인 보상을 의미하는데요. 이런 보상에는 금전적인 보상이나 물질적인 보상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주의할 점이 너무 큰 금액이나 물건을 보상으로 주는 것보다 적당한 보상으로 하는 것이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한 달간의 영어 공부를 성공했을 때 하루만큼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한다든지 아니면 자신이 평소에 갖고 싶었던 작은 선물을 주는 것을 통해 자존감을 더 강화시키고 앞으로 목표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칭찬의 의미로 보상을 해주는 것으로 하면 좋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를 꾸준히 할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영어 인생에 지름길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